우와, 잘하네요. 와. <laughs> 박수는 다 맞고 치세요. <laughs> 아, 내가 순간 저거 내려놓고 쳐야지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거였는데 <laughs> 내려놓고 치네. <laughs> 태오는 박수도 잘 쳐요. 뒤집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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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이고, 그렇지. 와, 잘했다.
밥 먹으라 박수 치랴 바쁘네.
박수, 박수. 그러게, 어? 밥을 아주 잘게 꺼, 잘게 다지고 있어요. 잘게 다지고. 난 애기처럼, 난 애기처럼 받침대 따윈 안 한다.
아니, 왜?
네. 하지만 흘리죠. 태호야, 퍼먹어야지. 어, 어휴, 잘한다.
어휴.
천재야.